일본어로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를 뭐라고 할까? 무지 메시지? 안녕하세요. 번역가 해밀입니다. 오늘은 틀리기 쉬운 일본어 제1탄 휴대전화 편입니다. 우리 모두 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휴대전화에 관한 용어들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휴대전화는 뭐라고 할까요? 네, 많이 알고 계시듯이 携帯 혹은 携帯電話라고 하죠. 그런데 한자가 되게 어렵게 생겼어요. 가타카나로 携帯라고 쓰기도 합니다. 그러면 옛날에, 지금은 다 스마트폰으로 바뀌면서 휴대폰 고리가 많이 없어졌는데 옛날에 쓰던 그 휴대폰 고리가 있잖아요. 그 고리를 일본에서는 진짜 다양하고 귀여운 것들 많이 팔았었는데 휴대전화 고리를 뭐라고 할까요? 고리니까 와?
아니죠.
네, 휴대폰 고리는 携帯ストラップ라고 합니다. 이 단어는 진짜 모르면은 도저히 유추할 수 없는 단어인 것 같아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살 일은 없을지도 모르지만 그냥 재미로 알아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携帯ストラップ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다들 쓰시는 거는 이런 스마트폰이죠. 스마트폰은 스마호라고 하고요. 보통 이 터치식 스마트폰은 타치식기 게이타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헷갈리기 쉬운 부분이 문자입니다. 문자는 일본어로 뭐라고 할까요? 문자니까 모지.
아니죠.
아닙니다. 일본어로 문자는 메일라고 합니다. 메일 하면 이메일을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헷갈리기 쉬운데 일본 휴대전화는 전화번호가 있고 그 다음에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메일 주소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휴대전화 번호를 가르쳐 주면 전화만 할 수 있고 메일 주소를 모르면 문자를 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조금 더 친한 사이에 문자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메일을 가르쳐 줍니다. 왜냐하면 전화번호 가르쳐 줬는데 전화를 계속해요. 받기 싫으면 안 받으면 되지만 문자로 계속 보내면 이걸 안 받을 수도 없고 스팸 메일이 계속 쌓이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친한 사이가 되면 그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메일 어드레스를 가르쳐 줍니다. 너 문자 메시지 보내게 주소 좀 가르쳐줘 라고 할 때는 메아도 오시에테 쿠다사이 라고 하거나 친구면은 메아도 오시에테 라고 합니다. 그리고 문자나 사진을 보낸다고 할 때는 오쿠루도 쓰지만 우리는 전송한다 라고 하죠. 근데 일본에서는 소신이라고 합니다. 메일 소신. 우리는 전송이지만 일본은 송신.
소신이라고 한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렇게 휴대전화를 켜면 배경화면이 있잖아요. 이 배경화면을 뭐라고 할까요? 이것도 직역해서 배경, 背景, 화면, 画面,背景画面.
아니죠.
아닙니다. 待ち受け画面이라고 하는데요. 이 기다리고 있는 화면, 待ち受け画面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휴대전화에 이제 수많은 앱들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앱을 다운받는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일본에서는 앱이라는 말보다는 아플리케이션이라고 해서 아프리라고 줄여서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일본인들과 소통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을 하나 추천해드리자면 헬로토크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이 어플을 다운로드 하시고 나의 국적을 입력하고 그 다음에 관심 지역을 선택을 하시면 나와는 반대로 만약에 제가 내 국적은 한국이고 관심 언어는 일본어다 이렇게 선택을 해놓으면 나와 정반대로 내 국적은 일본이고 내 관심 언어는 한국어이다 라는 사람들이 게시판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자기 그냥 짤막하게 SNS에 적듯이 나는 오늘 뭘 했어, 아니면 나는 무슨 대화를 나누고 싶어, 아니면 나는 이게 궁금해요. 내가 쓴 일본어가 맞나요? 내가 쓴 한국어가 맞나요? 이런 거를 올리면 서로서로 실시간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확인을 할 수 있는 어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최근에 구독자분께서 테라스하우스가 재밌다고 하셔가지고 테라스하우스를 봤는데 정말 재밌게 보고 궁금해져서 헬로토크에 올렸어요. 여러분, 일본에서 테라스하우스가 정말 인기가 있었나요? 라고 물어봤더니 실시간으로 댓글이 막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일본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 앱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딴소리가 너무 길어졌고 오늘 내용을 요약해보자면 핸드폰, 휴대전화는 携帯,携帯電話라고 하고 핸드폰 고리, 携帯ストラップ라고 한다는 거, 그리고 문자 메시지는 メール라고 하고 보낸다고 할 때는 전송이 아니라 送信, 그리고 배경화면은 待ち受け画面이라고 한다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꾹꾹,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